오늘 수요일 새벽 가운데 예레미야 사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실패가 주는 깨달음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말씀은 일 장부터 또 다섯 장의 내용으로 또 구성이 되어 있는데, 슬픈 애가, 그토록 결코 무너지지 아니할 것이라고 생각하던 그 삶의 기반이었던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게 되었을 때의 그런 그 충격과 그 아픔, 이것은 이루 어떤 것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어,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기록해 두면서 이 말씀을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결과가 이렇게 참혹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슬픔과 아픔이 있다는 것을 뼈저리게 뼈저리게 깨닫게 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 장 내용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인데, 우리가 한 절 한 절을 우리가 상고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지게 되었을 때의 그런 상황이 얼마나 아, 절실한가, 얼마나 아픈가를 우리가 살펴봅니다. 사 장 일 절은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는가. 예루살렘 성전은 거의 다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목 나무로 만들어서 나무로 만든 것 위에 금으로 이렇게 다 포장을 했거든요. 덧금을 씌운 것입니다. 중요한 모든 것들이 덧금을 씌워서 도금을 했는 상황인데, 바빌론이 쳐들어왔을 때 그 금들을 다 떼가고 금들을 가져가고 성소의 기물들을 가져가고 또 모든 것을 회파해서 금이 금이 아닌 것처럼 변질되어 버린 그런 안타까운 상황들. 그토록 아름다웠던 금으로 만들어진 그 성전이 완전히 회파되어서 돌덩이처럼 막 쏟아져 내린 내용들을 봅니다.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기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항아리 그릇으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순금인데 어떻게 질항아리 질그릇처럼 이렇게 변했는고. 여러분, 금은 변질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금은 결코 변하지 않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예루살렘과 또 예루살렘의 사람들, 사람들의 모습들을 금이 변질되어서 돌덩어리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표현은 들개인데요. 들개와 광야의 타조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흔하디 흔한 그 시대의 짐승, 짐승, 그냥 오늘날의 강아지 개는 굉장히 좀 귀하지만은도 이스라엘 나라의 당시의 개는 그냥, 그냥 막 돌아다니는 개들이거든요. 근데 그 개들 중에서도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예루살렘의 딸들은 광야의 타조 같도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광야에 있는 그 타조는 어미가 암컷이 알을 놓으면 수컷이 이렇게 보는데, 모든 생물체 중에서 이 알을 놓고 거들떠보지도 않는 대표적인 그러한 동물이 바로 광야의 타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놓고 그냥 뭐 깨어지고 놓고 깨어지고 제대로 돌보지도 않으니까 정말 불쌍한 자식들을 비유하는 말이 광야의 타조 같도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젖먹이가 그때 그 당시 바벨론의 침입에 의해서 출산하는 산모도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출산하는 산모, 마지막 날에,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되었을 때의 그런 시급하고 긴급한 상황 가운데 차라리 아이가 없는 사람이 낫다. 왜냐, 아이로 인해서 너무나도 고통이 있으니까. 그러한 마지막 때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시대의 그런 멸망, 유다 나라의 멸망의 때 젖먹이가 목이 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어버렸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린아이들이 엄마 떡을 달라고 하지만도 떼어줄 떡이 없는 어미의 안타까운 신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가운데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다. 맛있는 음식을 먹죠. 오늘날 우리나라에 우리나라만큼 잘 사는 나라가 없습니다. 물론 나라로는 미국이 잘 살고 또 더 잘 사는 나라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도 한 사람 한 사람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잘 살고 치안이 잘 되고 잘 먹는 나라가 없다고들 많이들 다른 나라에 가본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맛있는 음식을 먹던 사람들이 외롭게 거리에 있고 먹지를 못하는 거예요. 먹지 못해서 거리에서 축어져 가고 있으며, 그리고 오늘 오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있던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여러분, 붉은 옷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자주색 옷이지 않습니까? 자주색 옷감장수 루디아 뭐 이런 말 성경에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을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을 때도 홍포를 입혔지 않습니까? 자주색이라고 하는 것은 왕족들이, 귀족들이 정말로 돈이 많고 지체가 높은 명예 신분이 있는 사람들이 입던 옷이 바로 자주색 옷감입니다. 근데 붉은 옷, 그 사람들이 붉은 옷을 입으면서 내가 성공한 사람이고 내가 높은 사람임을 예루살렘의 시민들이 그렇게 많이 붉은 옷을 입었는데, 붉은 옷을 입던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게 되니까 옷, 자, 옷, 붉은 옷이 없고 하얀 옷도 없고 옷 자체가 없어서 얼마나 나락으로 땅바닥으로 떨어졌는지 자기 수치를 가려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벌거벗은 수치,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은 자기 모습들을 보면서 가릴 것이 없으니까 나무 잎사귀로 가렸던 것처럼 입을 것이 전혀 없는 상황이니까 거름더미로 모든 것이 잿더미가, 잿더미로 되어 있는 그런 나라의 형국 속에서 거름더미로 자기의 부끄러운 부분들을 가리는 그런 예루살렘의 안타까운 모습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고 있도다. 너무나도 부끄러워서 그것이라도, 그것으로도 자기를 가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구구절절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육 절은 또 뭐라고 합니까? 이전에 소돔은, 여러분 소돔은 정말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죄악이 관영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황불로서 심판했잖아요. 다른 나라가 와서 다른 나라의 침입에 의해서 소돔이 멸망당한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의 사람의, 다른 사람의 손을 입지 아니하고 멸망한 대표적인 도시가 어딥니까? 바로 소돔이지 않습니까? 오늘 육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예루살렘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더 무겁도다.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고 멸망한 소돔, 완전히 잿더미가 됐잖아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런데 이 소돔의 죄도보다 더 무거운 죄가 딸 예루살렘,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가 소돔의 죄보다 더 무거워서 더 비참하게 멸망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칠 절에 보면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고 산호들보다 붉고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 같더니, 존귀한 자들, 존귀한 자들의 몸, 존귀한 자들은 누굽니까? 나실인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나실인은 성경에 나실인은 삼손으로 표현되지 않습니까? 삼손과 같은 사람인데 머리가 길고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않았으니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거룩한 사람이구나. 태어날 때부터, 태어날 때부터 삭도를 머리에 대지 아니해서 머리가 길고 포도주를 가까이 하지 않아서 항상 맑은 정신을 가지고 있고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아. 시체는 죽음이죠. 죽음, 사망을 가까이 하지 않는, 죄를 가까이 하지 않는 어릴 적부터 구별된 사람이구나. 예루살렘의 거리를 지나갈 때 아, 저 사람은 거룩한 사람이구나, 성직자이구나, 이렇게 표가 나고 누구든지 아, 저 사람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고 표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이 표가 나는 사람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다, 깨끗했다. 그리고 젖보다 희고 바닷가의 산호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산호들보다 훨씬 더 붉고, 다윗의 눈이 붉었지 않습니까? 몸이 붉었지 않습니까? 그들의 윤택함이 내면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으므로 드러나는 그런 몸으로 드러나는 그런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과 같이 아름다웠다. 어디서든지 표가 났으며 그 거룩함들이, 정결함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은 이러한 나실인과 같은 존귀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그러한 전쟁이 일어나고 폐허가 된 도시들 속에서 어떻게 되었는가? 오늘 팔 절에 보니까 이제 그들의 얼굴이 검은 숯과 같이 되었다. 여러분, 숯은 완전히 타버리지 않습니까? 깨끗하고 희고 밝고 청옥과 같이 빛이 나고 윤택하던 사람들의 얼굴이 거무튀튀한 숯과 같은 사람이 되고 그들의 가죽이 뼈에 딱 달라붙어서 볼품이 없는 사람이 되어서 이전에는 드러났지만은 또 구별이 됐지만은 또 이제는 폐허가 된 도시들 속에서 나실인들이, 존귀한 자들이, 기독교인들이 표도 나지 아니하는 그러한 똑같은 사람으로 전락했다. 어디서든지 알아보지 못한다. 오늘 팔 절 끝에 보니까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라고 말을 합니다. 옛날에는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표가 났습니다. 표가 났습니다. 오늘날에는 잘 표가 안 납니다.
목사님들 정도만 뭐 양복을 입고 있어서 그런지 또 점잖게 말하는 형식을 보고 아, 목사님이구나 라고 알 수도 있고, 요즘 또 뭐 그렇게 점잔을 떠는 목사님들도 잘 없을 수는 있는 시대이니까. 근데 일반 사람들은 표가 정도 나실인이 표가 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이 표가 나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오늘 구절 보면 칼에 죽은 자들이 줄여서 굶어서 죽은 자들보다 낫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오늘 십 절까지인데 십 절 말씀 보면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 자비로운 부녀들이, 이스라엘의 신실한 하나님의 부녀들이, 어미들이 얼마나 존귀하고 거룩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서 오랫동안 기근에 시달려서 먹다 보니까, 있다 보니까 나중에는 어떤 지경에 빠지냐면 어미들이 자기의 자녀들을 삶아서 먹는 그런 너무 안타까운, 이렇게 사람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가두시면, 영광이 떠나가시면 사람의 본질은 죄지 않습니까? 죄인의 그런 극악무도한 모습들이 들은, 내가 살기 위해서 내 자녀를 먹는, 우리 십 절 말씀이 기록하고 있잖아요. 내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레미야 애가 다섯 장의 내용들을 쉽게 설교를 듣기가 힘듭니다. 아마 이런 설교 내용들을 잘 연구해서, 너무나도 잘 연구해서 주일 낮에 설교를 해버리면 아마 사람들이 다 도망을 갈 것처럼 두려운 내용들. 그래서 밝고 좋은 내용들을 가능하면 주일 날에는, 낮에는 설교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어느 때에 설교를 하든가를 떠나서 모든 사람들이 한 번쯤은 들어야 됩니다. 왜 이런 실패가 있었습니까? 오늘 말씀은 실패가 주는 깨달음이에요. 실패 속에서 실패를 알아야지만이 왜 이런 실패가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떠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로운 손길이 떠났다. 하나님의 사랑, 은혜가 떠나버렸다. 요한계시록 이 장에 있는 것처럼 에베소 교회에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촛대를 옮기리라. 촛대가 뭡니까? 교회지 않습니까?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교회는 성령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떠나시고 성령님의 임재가 없으면, 껍데기만 있으면 그냥 폐허가 되는 거예요. 검이 변질이 되어서 돌, 그냥 일반 돌덩이처럼 되어버리고, 들깨, 들깨, 들깨의 자식들보다 못한 그런 타조의 자식들보다 못한 그런 일들이 일어나며 자녀들이 울어서 먹을 것을 달라지고 먹을 것이 없고 오히려 자녀들을 삶아먹는 비참한 현실이 왜 일어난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것이며 죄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왜 이 지경이 되었습니까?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죄를 멀리해야 되고, 오늘날은 죄가 너무 아름다워 보입니다. 죄가 위로가 되고 죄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잊지 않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죄가 들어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것이 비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실패가 주는 깨달음, 다시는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는 있지 않아야 되고 우리의 자손들에게는 있지 않기 위하여서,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아야 됩니다. 잊지 않기 위해서는 기억을 해야 되겠죠. 기억하고 기념하고 기도하는 인생. 계속 기억이 되기 위해서는 날마다 말씀을 듣고 상고해야 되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인간은 어쩔 수 없습니다. 눈 미간에도 말씀을 붙이고 손목에도 말씀을 붙이는 것처럼 이렇게 붙이라고 이야기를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보고 듣고 함으로 죄의 모양이 사람의 마음 가운데 눈으로, 몸 안으로, 뼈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기억하는 인생, 절기마다 절기마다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절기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념하는 인생을 살라. 그리고 그 말씀이 몸으로 녹아내려서 들어와서 하나님의 능력 있는 말씀으로 죄의 힘을 이겨낼 수 있는 기도하는 인생을 살라. 기억하고 기념하고 기도하는 인생을 살아라. 죄를 멀리하고 또 죄의 모양이라도 밟지 말고 품지 않는 거룩을 추구하는 인생을 살아라 라고 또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오늘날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본질을 추구하는, 다시 우리가 본질을 추구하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면, 촛대가 옮겨지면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폐허가 됩니다. 우리는 오늘날 너무나도 좋은 옷을 입고 살아가고 있으며 너무나도 좋은 음식을 잘 먹고 지내고 있습니다. 좋은 옷, 좋은 음식, 좋은 집에서 좋은 나라의 치안과 보호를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한번 탁 떠나가면 순식간에 여러분 전쟁이 벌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앞으로의 시대는 정말로 양극화가 심해집니다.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또 이데올로기도 사상도 양극화가 점점 심해지는 시대 가운데 여러분, 하나가 탁 이렇게 불이, 불똥이 떨어지면 이것을 해서 확 번져버리는, 신나처럼 번져버리는 그런 시대. 순식간에 우크라이나 전쟁처럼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화약고가 우리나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많은 믿음의 선조들은 북쪽에 끓는 가마가 남쪽으로 향하지 아니하도록, 예레미야가 기도했던 것처럼 북쪽에 끓는 가마가 남쪽으로 향하지 않도록 우리 신실한 믿음의 선조들은 기도했는데, 이런 믿음의 선조들이 이제 점점 끊기고 있고 젊은 세대들은 이런 것에 대한 감이 전혀 없는 시대 속에서, 굉장히 위험한 시대 속에서 신라가 부러져 있는데 불똥이라도 한번 튀어버리면 그대로 불이 번지는 그런 시대 가운데 영적으로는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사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누리던 모든 것이 폐허가 되지 않기 위하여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다시 예배를 기억하며 다시 말씀을 기억하며 다시 기도로 부흥할 수 있는 교회와 가정과 하나님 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깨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목요일 아침 또 은혜를 주셔서 함께 예배하며 예레미야 애가 사장 말씀을 상고할 수 있도록, 그리고 찬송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죄를 멀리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지게 되면 모든 누리던 것들이 폐허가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 민족과 우리 한국교회는 믿음의 선조들이 있어서 함께 울며 누군가가 울어주며 누군가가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며 붙잡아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 이 민족과 이 나라와 이 교회와 아버지의 신앙이 그렇게도 개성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신앙의 개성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을 쏟아 부어주시고 남종에게 쏟아 부어주시고 여종에게 쏟아 부어주시고 이 마지막 때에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과 아비들과 청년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쏟아 부어주셔서 촛대가 옮겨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 말씀으로 이 나라가 주님 다시 오시는 그 길들을 예비할 수 있는 복음의 나라, 제사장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긍휼과 은혜와 자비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